자, 바로 들어가 보죠. 삼십 대, 스무 살 때 상상했던 내 모습이랑 지금 거울 속의 저 인간은 전혀 다른 종족이죠. 그때는 서른이면 스포츠카 한 대쯤은 몰고 서울 어딘가에 내 이름으로 된 깔끔한 오피스텔에서 와인이라도 마실 줄 알았는데, 현실은 출근길 이 호선에서 남의 백파에게 낀 채로 인스타그램을 보며 좋아요나 누르고 있죠. 다들 잘 사는데 나만 빼고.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 뒤처지면 끝장이라는 불안감, 마치 수능 시험장에 시계도 없이 들어간 기분이랄까요. 근데 만약 우리가 완전히 잘못된 방향으로 달리고 있다면요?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고 가짜 목표에 영혼을 갈아넣고 있다면? 오늘 이야기할 것들은 성공보다, 돈보다, 심지어 당신의 커리어보다 삼십 대에 훨씬 더 치명적으로 중요한 것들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세요. 당신의 사십 대가 이걸로 결정될 테니까. 넘버 칠. 뇌를 망가뜨리는 비교 스위치. 퇴근 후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켜는 그 순간을 상상해보세요. 손가락은 기계적으로 인스타그램 아이콘을 누르고 화면에는 온갖 행복 과시용 사진들이 뜹니다. 친구의 유럽 여행 사진, 동기의 신차 인증샷, 후배의 청담동 레스토랑 후기. 그걸 보는 순간 뇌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아주 원시적인 스위치가 하나 딸깍하고 켜집니다. 바로 비교 회로죠. 이건 그냥 기분 좀 나빠지고 마는 문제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당신의 뇌를 서서히 갉아먹는 과정이에요. 타인의 행복을 볼 때마다 당신의 뇌는 그걸 나의 패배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살짝, 아주 살짝씩 분비하죠. 마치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을 몰래 버리듯 당신의 뇌는 당신의 자존감을 조금씩 쓰레기통에 버리는 겁니다. 하루에 수십 번씩이요. 이십 대 때는 회복 탄력성이라도 좋았죠. 지금은 그 데미지가 차곡차곡 쌓여서 만성적인 무기력과 불안으로 진화합니다. 피씨방에서 밤새 게임하고 다음날 멀쩡했던 스무 살과 회식 다음날 좀비가 되는 서른 살의 차이랄까요? 더 무서운 건 이 비교 회로가 한 번 활성화되면 점점 더 민감해진다는 겁니다. 나중에는 옆자리 동료가 새 키보드를 산 것만 봐도, K-드라마 주인공이 멋진 코트를 입은 것만 봐도 나는 왜 저렇게 못 살지? 라며 스스로를 공격하게 되죠. 이건 당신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삼십 년간 혹사당한 당신의 뇌가 비교라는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버그를 일으키는 겁니다. 성공이요? 이런 고장난 뇌를 가지고는 성공의 성자 근처에도 못 갑니다. 가봤자 그저 더 큰 비교 지옥에 빠질 뿐이죠. 넘버 육. 당신의 몸이 보내는 로그아웃 경고. 이십 대 때 당신의 몸은 뭐랄까, 무적의 피씨방 컴퓨터 같았죠.
밤새도록 라면 먹고 게임 달려도 다음날 멀쩡하게 수업 들어가는 기적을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삼십 대의 몸은 다릅니다. 이제 당신의 몸은 십 년 넘게 과로한 윈도우 구십팔이 겨우 깔린 사무실 컴퓨터에 가깝습니다. 전원을 켜는 데만 오 분이 걸리고 인터넷 창 하나만 더 띄워도 삐빅 소리를 내며 다운되기 직전이죠. 어깨 결림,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 원인 모를 두통. 이런 것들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길 신호가 아닙니다. 당신 몸이 비명을 지르며 보내는 강제 로그아웃 경고예요. 주인놈아, 제발 좀 쉬어라. 이러다 다 같이 죽는다 라는 절박한 외침이죠. 특히 한국의 삼십 대는 이 경고를 너무 쉽게 무시합니다. 야근은 열정으로, 주말 출근은 책임감으로 포장하죠. 편의점에서 에너지 드링크 한 캔 마시면 괜찮을 거라고, 박카스 한 병이면 해결될 거라고 스스로를 속입니다. 이게 왜 성공보다 중요하냐면 몸은 한 번 망가지면 복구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군대에서 유격 훈련 받다가 다친 무릎이 비 오는 날마다 쑤시는 것처럼 삼십 대 때 혹사시킨 몸의 대가는 사십 대, 오십 대의 이자까지 붙어서 청구서로 날아옵니다. 당신이 수십억을 벌어서 강남의 아파트를 산들 허리 디스크 때문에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면 그게 무슨 소용일까요? 최고급 레스토랑에 가서도 위염 때문에 죽만 먹어야 한다면요. 당신의 몸은 성공을 담는 그릇입니다. 근데 지금 당신은 그 그릇에 금이 가고 구멍이 뚫리고 있는데도 그 안에 뭘 더 채워 넣을지만 고민하고 있는 꼴이에요. 그러다 그릇 자체가 깨져버리면 모든 게 끝장입니다. 넘버 포. 인간관계 정리가 아니라 생존 필터링. 카카오톡으로 오 년 만에 연락 온 대학 동기에게서 온 메시지를 상상해보세요. 잘 지내? 다름이 아니라 내가 이번에 메시지 미리 보기에 결혼이라는 단어가 뜨는 순간 당신의 뇌는 즉시 복잡한 연산을 시작합니다. 축의금 얼마 내야 하지? 주말에 거기까지 갈 시간 되나? 걔랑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이건 당신이 속물이거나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삼십 대에 접어든 당신의 뇌가 사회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발동시킨 것뿐이에요. 이십 대 때의 사회적 에너지는 무한 리필되는 식당의 공깃밥 같았습니다. 밤새 술 마시고 별로 안 친한 사람의 파티에도 가고 의미 없는 모임에 얼굴을 비춰도 다음 날이면 에너지가 다시 차 있었죠. 하지만 삼십 대의 사회적 에너지는 월급 통장 장어와 같습니다. 월초에 잠깐 넉넉한 듯 하다가 순식간에 바닥을 드러내죠. 당신의 뇌는 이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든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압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관계에 보이지 않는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해요. 이건 정리라는 아름다운 단어로 포장할 게 아닙니다. 훨씬 더 냉혹하고 원초적인 생존 필터링에 가까워요. 당신의 뇌는 생존에 필수적인 최소한의 연결, 가족, 진짜 친구 몇 명, 직장 동료를 제외한 나머지 관계는 에너지 낭비 혹은 잠재적 위협으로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결혼식장에서 어색하게 웃으며 밥 먹는 그 한 시간이 당신의 주말 에너지 전체를 빨아먹는 블랙홀이라는 걸 뇌는 데이터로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당신은 점점 더 약속 잡기를 귀찮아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선호하게 되는 겁니다. 성공적인 네트워킹, 뇌는 그딴 거에 관심 없습니다. 일단 주인이 이번 주를 무사히 버텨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넘버 사, 노예가 꼰대로 굳어가는 시간. 최근 들어 새로 나온 아이돌 그룹 이름은 하나도 모르겠고 신조어를 쓰는 후배를 보며 저게 대체 무슨 뜻이야? 라고 생각한 적 없으신가요? 혹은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문장이 목구멍까지 차오른 적은요? 축하합니다. 당신의 뇌가 꼰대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성공적으로 내디딘 겁니다. 이건 농담이 아니에요. 이건 신경과학적인 현상입니다. 우리의 뇌는 효율성을 극도로 추구하는 게으른 천재입니다. 새로운 걸 배우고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는 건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죠. 그래서 뇌는 한번 만들어진 신경회로, 즉 익숙한 생각과 행동 패턴을 계속 사용하려고 합니다. 마치 매일 다니는 출근길처럼요. 새로운 길을 탐색하는 것보다 늘 가던 길로 가는 게 훨씬 편하잖아요. 삼십 대는 바로 이 익숙한 길이 고속도로처럼 단단하게 포장되는 시기입니다. 이십 대 때는 비포장도로 같아서 이리저리 새 길을 내기 쉬웠지만 이젠 한번 뚫린 길을 벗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이게 왜 무서울까요? 당신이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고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갈수록 이 현상은 가속화됩니다. 당신이 가장 잘하는 방식, 당신이 성공했던 경험이 뇌의 유일한 정답으로 각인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의견은 틀린 것으로, 새로운 방식은 비효율적인 것으로 치부해버리죠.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이 그렇게 싫어했던 답정너 부장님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복제하게 되는 겁니다. 성공이 당신을 더 유연하고 지혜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뇌를 한 가지 생각에만 갇힌 화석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빛의 속도로 변하는데 당신의 뇌는 이천십 년대에 업데이트를 멈춘 컴퓨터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게 진짜 섬뜩한 거 아니겠어요? 넘버 삼. 의미 없음이라는 블랙홀. 자, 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승진을 했다고 칩시다.
연봉도 올랐고 명함에 새로운 직급도 박혔어요. 처음 며칠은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겠죠. 그런데 어느 날 밤 또다시 텅 빈 방에 혼자 누워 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토록 바라던 성공을 손에 쥐었는데도 마음속은 여전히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지? 이 감정을 한국인들은 아주 직설적인 한 단어로 표현하죠. 현타. 삼십 대는 바로 이 현타라는 블랙홀이 입을 벌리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십 대 때는 성공이라는 목표가 너무 멀리 있어서 그저 그 방향으로 달리기만 해도 괜찮았어요. 마치 십육 부작 K-드라마의 삼 화를 보는 것처럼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무궁무진할 것 같았죠. 하지만 삼십 대는 다릅니다. 몇 가지 목표는 이미 이루었고 몇 가지는 영원히 못 이룰 거라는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드라마로 치면 십사 화쯤 온 거죠. 곧 엔딩인데 스토리는 생각보다 별거 없었던 겁니다. 이때 뇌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더 자극적인 목표를 찾기 시작합니다. 더 높은 연봉, 더 넓은 아파트, 더 좋은 차. 하지만 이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은 만성적인 의미 없음이라는 질병에 잠시 붙이는 일회용 밴드일 뿐 근본적인 치료제가 아니거든요. 당신의 영혼이 나는 대체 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묻고 있는데 당신은 닥쳐, 돈이나 벌어 라며 입을 막고 있는 셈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당신이 쌓아 올린 모든 성공은 결국 이 블랙홀 속으로 전부 빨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넘버 투. 태워지기 직전의 감정 부채. 회사에서 부장님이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당신을 갈굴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아마 속으로는 온갖 험한 욕을 하지만 겉으로는 세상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네, 알겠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겠죠. 축하합니다. 당신은 방금 감정 부채를 적립하셨습니다. 이 부채는 삼십 대에게 가장 위험한 금융상품입니다. 이자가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이십 대 때는 감정을 표현하는데 비교적 솔직했습니다. 싫으면 싫다고 말하고 부당하면 싸우기도 했죠. 하지만 삼십 대가 되면 사회적 가면을 쓰는데 익숙해집니다. 관계를 망치기 싫어서, 평판을 잃기 싫어서, 그냥 피곤해서 수많은 이유로 진짜 감정을 마음속 지하실에 가둬버립니다. 문제는 이 감정들이 얌전히 사라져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지하실에서 조용히 서로를 잡아먹고 썩어가며 화병, 화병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괴물로 자라나고 있어요. 이 감정 부채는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이 가장 약해진 순간에 파산 신청을 합니다. 바로 번아웃, 공황장애, 우울증 같은 형태로 말이죠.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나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자체가 지옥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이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에요. 그동안 착실하게 쌓아온 감정 부채에 연체이자를 한꺼번에 청구받는 것뿐입니다. 성공을 위해, 좋은 평판을 위해 당신의 감정을 담보로 대출을 너무 많이 쓴 결과죠. 기억하세요. 당신의 마음은 무이자 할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넘버 일. 진짜 나를 설계할 마지막 기회. 자, 드디어 일 위입니다. 삼십 대의 성공보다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 그건 바로 나 자신을 정의하고 설계할 마지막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당신의 이십 대는 사회가 던져준 기본 설정값, 디폴트 세팅으로 살아온 시기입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안정적인 삶. 남들이 좋다는 길을 정답으로 믿고 따라온 거죠. 말하자면 튜토리얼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는 다릅니다. 이제 튜토리얼은 끝났고 당신만의 캐릭터를 직접 커스터마이징해야 하는 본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 어떤 가치를 따를 것인지, 무엇을 혐오할 것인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릴 것인지, 남은 인생을 어디에 쓸 것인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려야만 합니다. 이게 왜 마지막 기회일까요? 사십 대가 되면 뇌는 더 굳어지고 넘버 포, 몸은 약해지며 넘버 식스, 책임져야 할 것들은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때 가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건 이미 한참 달리고 있는 케이티엑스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같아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삼십 대는 아직 당신에게 약간의 유연성과 체력, 그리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남아있는 마지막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들, 비교회로, 몸의 경고, 관계 필터링, 뇌의 경직, 의미의 부재, 감정 부채는 사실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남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 당신의 비명소리입니다. 성공이라는 사회적 기준에 당신을 맞추려고 하니 뇌와 몸과 영혼이 전부 삐걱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삼십 대에 진짜 중요한 건 남들이 정해놓은 성공의 사다리를 기어오르는 게 아닙니다. 그 사다리에서 잠시 내려와서 나는 대체 어떤 사다리를 오르고 싶은 인간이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삼십 대를 가장 의미 있게 만드는 단 하나의 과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앞으로도 이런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